안녕하세요. 외국인의 한국 탐방 채널입니다. 영국의 어느 한 여행자로부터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한국의 교통 시스템에 반한 외국인의 이야기. 그녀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오래전부터 컸다. K-팝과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더없이 매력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케이트가 한국 여행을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한국이 가진 혁신적인 교통 시스템이었다. 유럽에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던 중 한국의 대중교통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편리한지에 대한 찬사를 접하게 되었고, 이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다. 한국에 도착한 케이트는 인천공항의 광활하고 현대적인 모습을 보고 첫 번째로 놀랐다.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방법을 찾기 위해 안내판을 둘러보던 케이트는 매우 체계적으로 정리된 교통정보와 다국어로 제공되는 안내 서비스에 감탄했다. 이곳에서는 길을 잃을 일이 전혀 없겠군. 그녀는 공항철도 ARX를 타고 서울 도심으로 향하기로 결심했다. 티켓을 구매하는 과정 또한 매우 간단했다. 자판기에 다양한 언어 옵션이 제공되어 있어 어려움 없이 티켓을 구입할 수 있었고, 무선 인터넷도 무료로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했다. 케이트가 탄 공항철도는 말 그대로 한국 교통의 혁신을 경험하는 첫걸음이었다. 기차는 정시에 도착했고 좌석도 편안하며 깨끗했다. 또한 기차 내부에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객들이 이동 중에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었다. 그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도시 풍경을 보며 감탄했다. 이게 바로 한국이구나. 이런 편리함을 갖춘 나라라면 여기서의 여정은 정말 즐거울 거야. 서울역에 도착한 케이트는 지하철로 환승하기 위해 플랫폼을 찾았다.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효율성과 편리함을 자랑한다고 들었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그 이상이었다. 매 정류장에서 다음 열차 도착 시간과 현재 위치가 정확히 안내되어 있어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특히 그녀가 가장 감동한 부분은 지하철 내의 다양한 편의 시설이었다. 각 역마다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가 잘 마련되어 있었고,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을 위한 편의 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다. 또한 지하철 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료 충전소와 정류장마다 설치된 편리한 상점들, 심지어 간단한 쇼핑과 식사가 가능한 공간까지 모두 갖춰져 있었다.
이건 그냥 지하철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도시야. 케이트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케이트가 경험한 한국의 대중교통은 지하철에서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서울 곳곳을 여행하기 위해 버스를 타기로 결정했다. 한국의 버스 시스템 또한 그녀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다. 버스 정류장에 설치된 디지털 안내판은 버스의 도착 시간과 노선을 실시간으로 보여주었고 어떤 버스를 타야 할지 쉽게 판단할 수 있었다. 이렇게 체계적인 시스템이라니 정말 놀라워. 그녀는 손쉽게 교통카드를 이용해 버스에 탑승했고 곧바로 한국의 버스 문화에 적응할 수 있었다. 특히 케이트가 놀란 점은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얼마나 스마트한지였다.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어 있었고 교통카드 하나로 지하철, 버스, 택시 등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었다. 그녀는 유럽에서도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한국처럼 통합된 시스템을 경험한 적은 없었다. 이건 혁신이야. 모든 걸 카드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해. 한국에서는 현금을 거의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그녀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다. 하지만 케이트가 가장 깊은 인상을 받은 것은 한국 대중교통이 보여준 안전성과 청결함이었다. 한국의 지하철과 버스는 매일 수많은 사람이 이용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다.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쓰레기나 오염된 자리를 본 적이 없었고 모든 승객이 질서 있게 행동하는 모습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로 공공질서를 잘 지키는구나. 그녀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단지 효율적이고 편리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문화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다. 케이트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매일 새로운 감동을 받았다. 한국에서의 여행이 더욱 즐거웠던 이유는 어디를 가든 교통이 불편함 없이 그녀를 도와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편리한 교통 시스템을 가진 나라는 정말 드물어. 한국은 여행자에게 최고의 나라야. 케이트는 자신의 블로그에 한국의 교통 시스템에 대한 찬사를 가득 담은 글을 작성했다. 그녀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한국의 혁신성과 배려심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느꼈다. 한국 여행을 마친 케이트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 덕분에 여행 내내 편안함과 안전함을 느낄 수 있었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도 한국을 자주 방문하겠다고 다짐했다. 한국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야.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놀라운 교통 시스템이지. 케이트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세계 각국의 친구들과 공유하며 그들에게도 한국을 꼭 방문해보라고 추천했다. 케이트의 이야기는 단지 한 외국인의 여행기로 끝나지 않았다.
그녀가 느낀 한국의 교통 시스템의 우수성은 그녀의 블로그를 통해 전 세계에 퍼져나갔고 많은 이들이 한국의 교통 시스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녀의 블로그에 달린 댓글들에는 나도 한국에 가보고 싶다. 이렇게 편리한 교통 시스템이라니 정말 멋지다. 와 같은 반응이 넘쳐났다. 케이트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가진 매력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한국을 떠나면서도 마음 한켠에 아쉬움을 남겼다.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교통 시스템을 가진 나라를 떠난다는 게 아쉽지만 다시 돌아올 날을 기대하고 있어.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비행기에 올랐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녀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다.